네, 전 세계에서 우리 방송을 학습 해주시는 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코로나 핑계로 촬영도 잘 못했고 여러 가지 바빠서도 촬영을 못했는데 이번에도 또 인터벌이 생겼죠. 코로나는 이제 한 99% 정도는 나은 것 같습니다. 후유증이 2, 3일에 걸쳐서 한 번씩 오다가 지금은 뭐 한 일주일 이렇게 이상 어떤 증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나은 걸로 이제 생각이 들고 시간이 날 때마다 부지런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적 1급 한자 124강 사람과 관련된 글자 할 차례죠. 요 글자는 병부절입니다. 병부 그러니까 어떤 군사적인 뭐 용어처럼 느껴지잖아요. 사람절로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사람절. 그러니까 사람인, 사람인과 비슷한 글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람절로 알아주시면 됩니다. 갑골문을 보시면 무릎 꿇고 앉아있는 사람, 그렇죠? 네. 뭔가 무릎을 꿇고 저자세로 고개를 숙인 그런 모습입니다. 단독 사용은 없어요. 네. 이 글자가 들어간 이 글자들을 보시면 속성 강의니까 여러분들 이 강의를 자세한 강의를 보시려면 1급 한자 124강에서 봐주시고, 요거는 도표를 이용해서 복습 차원에서 속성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이제 무릎 꿇고 있는 모습이고, 요 글자를 보시면 요 글자가 옛날 이 갑골문을 보시면 여기 사람이 하나 있죠? 여기 이제 사람, 무릎 꿇고 있는 사람과 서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를 쳐다보는, 우러러보는 그런 글자였는데 요 글자가 나앙자로 바뀌었습니다. 나앙자. 그러니까 우러러보다, 쳐다보다, 올려다보다의 글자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사람인을 넣은 글자가 요 글자입니다. 요 글자가 우러를 앙자, 우러를 앙자, 우러러볼 앙자입니다. 추앙하다, 앙망하다, 신앙, 우러러보는 것이죠, 다들. 그러면 우러러보는 대상이 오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버선발로 나아가서 맞이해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맞을 영자, 맞이할 영자입니다. 환영, 송영, 송구영신. 그렇습니다. 요 글자가 누군가를 우러러보고 있는 모습이에요. 서 있는 사람이, 무릎 꿇고 있는 사람이 뭐라 뭐라 하면 이 사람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손으로 머리를 눌러가지고 제압을 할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누를 억자입니다. 억제, 억압, 억류, 억강부약할 때 누를 억자입니다.
우러러본다. 해가 떠올랐어요. 해가 떠오르면 해를 우러러보게 되죠. 네, 그렇습니다. 밝을 앙자, 오를 앙자입니다. 물가가 앙등하다 할 때 사용되죠. 무릎 꿇고 있는 사람과 서 있는 사람이었는데, 이거는 이제 무릎 꿇고 있는 사람에게 손이 있습니다. 안수기도라 그러죠. 예, 무릎 꿇고 있는 사람의 머리를 이렇게 위에 손을 얹고서 어떤 임명을 하거나 승인을 할 때, 그래서 저것이 누르다라는 뜻의 글자였는데 눌러서 찍는 도장인으로 바뀌었습니다. 인감 인쇄, 눌러서 찍는 것이죠. 눌러서 승인한다. 이렇게 안수기도 하고 이럴 때 하는 모습인데, 머리를 누르는 모습인데 인쇄할 인자가 되었습니다. 도장 인자가 되었어요. 인감 인쇄하다 할 때. 요거는 이제 무릎을 꿇고 입으로 뭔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무릎을 꿇었다는 것은 죄수도 될 수 있고 포로도 될 수 있고 뭔가 아니면 어떤 탄원하기 위해서 무릎을 꿇을 수 있잖아요. 그 약자예요. 약자가 강자에게 뭔가를 탄원하는 모습. 그래서 조아릴 고도 되고 두드릴 고도 됩니다. 우리는 이게 이 글자가 고분지탄이라는 아내의 죽음을 한탄함을 이루는 비유적으로 이루는 말인데 우리는 잘 안 사용돼요. 이 글자가 두드릴 고 조아릴 고. 근데 일본어에서는 이 다타키 다스 그래가지고 야구에서 이제 그 투수가 던진 공을 타자가 쳐가지고 홈런을 만들거나 뭐 통쾌하게 뭐 싹쓸이 했을 때 다타키 다스 쳐내다, 이런 뜻으로 사용이 많이 됩니다. 우리는 근데 두드릴 고자인데 조아릴 고자인데 크게 사용되는 글자는 없습니다. 자, 요 글자는 보시면 요 글자가 들어가 있고 또 손이 들어가 있죠. 요 무릎을 꿇고 있는 사람을 손으로서 제압해서 이 다룰자가 상징하는 사약이 담긴 그릇, 그릇 안에 담긴 사약을 강제로 먹이는 장면. 그래서 저 글자가 원래는 약을 어떻게 한다 그래요? 복용하다 그러죠. 그래서 저게 복용에 약을 먹을, 복용할 복자입니다. 그런데 저 글자는 복종하다 할 때 복종하다, 섬길 복자 이런 말도 있어요. 그러니까 무릎을 꿇고 있는 죄수나 약자의 입을 열어서 사약을 먹인다는 것은 누군가를 굴복시킨 거잖아요. 그래서 복종하다, 굴복하다, 복종할 복자, 섬길 복자. 강제로 죄수복을 입히는 장면일 수도 있고 강제로 뭐 사약을 먹이는 장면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요 글자는 무릎을 꿇고 있는 사람에게 물이 있고, 요거는 무릎을 꿇고 있는 사람에게 개가 있어요. 소설을 좀 쓰면 우리가 범죄라는 것은 인간이 해서는 안 될 짓거리를 범죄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동물과 사람이 수간을 한다. 말하자면 소설을 좀 쓰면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과거엔 그런 일들이 많았어요. 좀 있었어요. 그래서 성경에도 수간을 금하는 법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범할 범자. 그 다음에 무릎을 꿇었다는 것은 어느 정도 동네에 무릎 정도의 물이 찼다? 동네가 잠긴다? 넘칠 범자, 범할, 아니, 넘칠 범자, 범람하다 할 때 넘칠 범자입니다. 이 넘칠 범자에 풀초가 들어가는 글자와 대죽이 들어가는 글자가 있죠. 예, 대죽이 들어가는 글자나 또 풀초가 들어가는 글자는 다 법범자, 거푸집 범자입니다. 용범할 때 법범자, 거푸집 범자입니다. 여기 지금 글자를 안 바꿔놨는데 이건 1급이 넘어가요. 그렇죠. 요거는 요게 1급이 넘어가고 요건 2급이라고 그럽니다. 사용되는 단어들이 거의 없어요. 사전에서 여러분들 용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 글자가 이제 이 수레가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대죽이 나오지요. 수레와 대죽이 나오는데 저것이 모범 규범할 때 법범자, 본보기 범자, 거푸집 범자입니다. 사실은 이런 글자들이 전부 다 비슷비슷한 뜻을 갖고 있어요. 거푸집이라는 것이 옛날에 나무로 어떤 틀을 만든 다음에 그 틀 안에 흙을 집어넣어서 그 흙벽돌을 만들어내거나 아니면은 흙으로 거푸집을 만든 다음에 그 틀 안에다가 쇳물을 부어가지고 어떤 뭔가를 만들어냈어요. 그렇죠? 그래서 속이 이제 비어있는 그런 형틀, 틀, 거푸집 생각하시면 됩니다. 법이나 본복이라는 말은 뭐예요? 어떤 그 형틀 안에서 쇳물이 들어가서 물건이 나오잖아요. 항상 똑같은 물건이 나오죠. 그러니까 그 형틀이 찌그러지면 찌그러진 물건이 나오는 거고, 거푸집이 약간 좀 올바르지 못하면 올바르지 않은 물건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법, 본보기 이런 뜻으로도 사용이 됩니다. 자세한 강의는 1급 한자 124강에서 봐주시고 요 모든 글자들을 도표로 이용해서 속성으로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